잘 가요. 나도 오분님 버리고 그냥 나갈까?
아, 이거 이거 이것만.
여덟 글자야. 와.
뭐야 저건 또 뭔데 이거?
어, 들어와졌다.
터졌어요? 바로 탈주.
음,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모르네.
탈출해.
<laughs> 아, 레전드네.
와, 저걸 어떻게 저렇게.
야, 저렇게 그랬구나. 음, 장터. 상점.
벨리알님, 이건 근데 뭐 하는 서버예요?
네? 사실 저도
스타듀 밸리 느낌이야.
네가 데려왔잖아.
그니까.
죄송하지만 저는 오선님을 데려온 기억이 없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자, 제가 이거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고구마
네, 읽지 마세요.
어디 있어? <laughs>
이걸 이걸 참네.
이거 읽어줘야지.
그니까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줘야지.
아,
고구마 안내서 읽어줘야지.
<clears throat> 음,
이거 그 오부님 읽어주, 읽어주세요.
뭐야?
어?
읽어주신다면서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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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요?
어, 사람이구나.
본인이 알아야죠.
<laughs> 사람이었어.
어, 사람이구나.
나 엔피씨인 줄 알았어.
음.
아, 사람이었어요?
<laughs> 사람이었대.
<laughs> 사람이었어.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운영진을 불러주세요.
<laughs>
채팅에 운영진 호출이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애미없는 호출은 자제해주세요.
진짜 개멍청해 보인다.
맞아.
아, 별명 변경하는 거구나. 뭐야, 취소했,
아이템 증가.
클릭을 하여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영진님.
어,
제 별명
<laughs> 야, 바로 부르네.
아이템.
무식갱이.
애미없는 호출은
애미 없는 후추는.
여기도 혹시
그래서 어디로 가, 우리?
나만 별명 없어.
일단
아니
어?
잠깐만요.
여기도
오사님 때려진 날 일단 확인 좀요. 아, 때려지네요.
아!
아
아, 나 패드 난리 치잖아요!
여기도
<laughs>
아니,
Easter egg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죽으면 아이템 떨구나?
일단 이거 때려지거든요? 아, 일단은 실험 좀 해보자.
한번 죽여보자, 벨리아를.
오선님 죽여보자. 잠깐만.
벨리아를 죽여봐.
내 바로 앞에 있거든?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림도 없지. 안 죽어요.
잠깐만. 칼 집어넣어. 잠깐만.
우리 세 명이서 때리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오.
어, 어림도 없지.
한 발자국만 더 나가봐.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씨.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김두한은 오랜 지병이었던 고혈압으로 쓰러졌다.
투명화 포션 먹고 사람 죽이자고?
진짜 어이가 없네. 잠깐만요. 나 이거.
근데 채팅 로그 뜨잖아. 용암으로 지져?
<laughs> 아니, 뭐 용말 없이 저.
좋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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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같은 거.
못 들으신 걸로 하세요.
왜 나만 죽이려고 해. 어우.
거미쉑?
조금은 평화로운데 나는 평화롭지 않은데?
저희 그
같이 살자, 우리.
몬스터한테 죽으면은
어,
평화로운, 평화로운 그거잖아.
저희 그 사람 앞으로 취약체
평화로운 거긴 하지. 근데 본인이
음, 어, 어.
아셨어요? 취약체?
아야, 뒤에 좀비, 좀비. 내가 잡아줄게, 벨상.
좀비?
이거 스폰 좌표가 어디시지?
스윗, 스윗하지? 스폰? 나무, 나무 캐고 있자, 우리.
너무 나
어때?
밤에 나무 캐고 있다 creeper 터져서 죽으면은 진짜 봉변일걸.
캐먹 캤는데?
아니야, 돌아가.
네, 이거 creeper 안 아픔. Creeper는 안 아픔.
아니, 돌아가, 일단. 여기 아니야.
일단 일단 마을에서 좀 <laughs> 쉬었다가 움직이자 이거. 내가
어, 나 방금
우와!
보기에는 이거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우리.
배고픔이 너무 빨리 달아.
<laughs>
아, 네.
이거 콕 이거 누가 이거 그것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그 먹을 거 조달이요.
야, 가위가위보로 정할까, 우리?
어, 나 이미 땅속인데? 올려보내주세요.
<laughs> 우리가
저 먹을 거 다
아, 저분이
땅으로,
팔았는데?
저분이 저분이 그냥 광질하고 광질 추가로 할 사람 정하고 그 다음에 먹을 거 조달할 사람 좀 구하죠.
내가 집 만들고 있을게.
정하죠. 아,
얘들아, 어때?
근데 건축가는 가서 그냥 집이나 지으세요.
음.
하긴. 여기, 여기 근처에 지을까? 상점?
집, 집 여섯 개 지으셔야 되는 거 알죠?
뭐?
와,
맞아요. 저희 다
어?
무섭다.
따로 살 거잖아요.
그쵸?
야생으로?
그럼요.
네.
양심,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빨리 내놔.
<laughs> 니크롬 맞지?
양고기 내 거야. 빨리 내놔.
아니, 양고기 내 거야.
오히려 우리끼리 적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고기, 아니, 내놔라고 빨리. 야, 템이나 주고 가.
아, 뭘. 아, 양고기 없어.
양고기 나한테 있어. 빨리 줘.
<laughs> 양고기다.
아니, 뭘, 뭐, 뭐, 뭐.
아니, 쿠키, 쿠키는, 쿠키는 쿠키. 빨리, 빨리, 빨리. 내놔. 아, 내놓으라고. 니네 혼자 처먹지 말고.
아니, 뭘 내놓으라고.
쿠키 내놔, 쿠키 빨리. 어, 잡았다.
아니.
아니, 어.
해쳤다.
쿠키 던졌는데 왜 죽이냐고.
됐다. 괜찮아.
고소,
띠꺼웠어.
가볍게 무시해주세요.
고소하겠습니다.
와, 우리 즐거운 크루.
아.
다들 화목해.
아, 나무, 나무도끼 뭐, 어, 잃어버릴 수
아니, 미친.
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템.
있지.
아직 여기 있네.
거기 있대, 거기 있대.
쿠키 내 거야.
슬프다.
아, 쿠키 내놔. 죽여버린다, 너.
잠깐만요. 여기 블록 좀 떨어뜨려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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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줘, 다 줘.
살려줘.
어, 알겠어, 알겠어, 갈게.
살려줘. 나 죽고 싶지 않아. 나 죽고 있는 머리다고.
뒤져, 그냥.
어딨어, 어디? 아, 여기 있네.
진짜 화목하다, 우리.
음.
아이고야.
어.
씨앗, 씨앗 깨, 씨앗.
체리의 몽템 줘.
아, 맞다, 맞다. 여기. 일단, 일단 다 가져. <laughs> 맛있어?
저희 싸우지 말고 다른 사람을 약탈할 생각을 해야죠.
맛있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맞아. 우리가 뭉치면 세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이 사람들.
아, 진짜.
야, 굳이 다른 사람 약탈을 해야 돼?
네, 해야 돼요.
오케이. 아니, 오브님.
특히 잠수인 사람들.
어?
약탈하기 너무 좋겠는데.
잠시만요.
크리퍼가 쳐다본다 무섭다. 와.
업장.
예? 아니, 이거, 아, 화로 그 벨리알님 거 캐와야 될 때.
화로 있어, 화로? 어.
어?
어, 우리 화로 굽, 굽, 굽고 하자.
내, 내, 내 걸 캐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낚시하면 되지 않을까요?
오.
난 이미 쬐는데?
어?
난 이미 도망갔어.
사이좋게 지내라니까 왜 도망다녀요, 벨리알님.
저 지금 철 캐러 왔어요.
그래. 우리 가족 아니야?
대리님, 만들어놨음.
법과 같은 음.
그 가족 뜻이 혹시 가족
어, 만들어놨어?
빨리 와요, 빨리 와요.
같은인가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가족 뜻이 혹시
우리 진짜 가족 같아, 오프.
가족 같은을 좀 잘못 말하신 건가 혹시?
<laughs>
별장 우리 좋았잖아.
닥쳐.
<laughs>
어젯밤에 나만 진심이었어?
어?
솔직히 나도 그랬어.
먹을 게 없어서 아살굿 같은 기분이야.
아, 했어요?
응? 이걸로 꼭 고기 구워 먹어야지, 우리.
했, 아, 네. 아, 표지판 했다는 줄.
아, 오케이.
벨리알님 화형해보는 건 어떨까? 만날 것 같아.
어, 너무 좋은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You may have seen a few people test Flex Seal on a bucket.
완전 찬성.
오.
일단은 저 이거 뚜껑 다 닫을게요.
친하게 지내자며.
어, 받아줘.
야, 야, 친하게 지내자며.
왜, 왜, 누가 친하게 안 지냈어?
야, 근데 벌, 근데 벌써부터 죽일 생각을 해?
원래 서로 싸우면서 친해지는 겁니다.
이런 개 같은 것들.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우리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아,
아,
와우, 우리 너무 평화로워.
평화롭다.
음, 너무 평화로워.
이러면 돼. 아니, 그러면은
여기로 업됐으면 안 됐어.
장사하기 쉽나봐. 주문을 빠딱빠딱 받아야지.
됐다. <clears throat> 다시 돌아왔어.
배고파 죽겠는데 말.
혹시 석탄 많이 필요해요, 님들?
음, 많이 필요함.
벨리알 불태워 죽일 거라 많이 필요하대요.
이거 철 세 개를 캐갖고 아예 여기만 물로 채워버리면 안 되나?
저 그냥 혼자 살게요.
아,
지금 일단 안
불안해서 안
왜요?
되니까.
되겠어요. 혼자 살게요, 그냥.
이렇게 하자. 아니, 이거.
저 빼고 님들끼리 사세요. 전 혼자서 평화를 찾을래요.
없자. 오브! 한 칸 더.
기다려봐요, 해결해줄게. 이러면 되잖아. 어.
<laughs> 기다려봐.
괜찮아요. 안 아프게 태워줄게요.
예?
응?
네? 뭐라고요?
응. 안 아프게 태워줄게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결국에는 죽인다는 뜻 아니야?
에이, 설마요. 용암 퍼가야겠다.
뭐 하는 짓이야?
저 이거
<laughs>
기다려봐요.
증거물로 제출하면 되는 건가요? 여러분들 클립 좀요. 잠깐만.